그리고 여기 서버 목록에 보시면 아까 예전 캐릭터들이 있을 겁니다. 저는 저랑 같이 와우 하자고 끌어들였던 분이 저 데스윙 서버라 가지고 데스윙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분이랑 아다리가 맞았어요. 저는 원래 워크래프트 3 CD 버전 있죠? 그걸로 제가 시작해갖고 어느 정도 스토리는 알고 있었는데, 그거 하면서 본 게 제 기준으로는 그래요. 아직 정확히 스토리는 모르겠지만은 결론부터 말하면 호드가 저쪽에 좀 맞는 친구. 근데 얼라가 뭔가 이제 호드는 가만히 있는데 얼라가 와가지고 너 인간 아니고 우리랑 다르네? 너 나가! 이런 식으로 된 그런 스토리로 정하진 않지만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옛날부터 호드를 좋아했는데 마침 그 당시에 데스윙 서버에는 호드가 아마 8대2 서버 인구 비율이 말이죠. 8대2였나 7대3이었나 아무도 호드가 많아서 마침 추천하셨던 분이 저 와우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서버도 호드라서 아다리가 맞아가지고 그래서 데스윙 서버에 시작하게 됐습니다. 요거랑 이 친구는 이제 여기 제가 요쪽에도 제가 회드 키웠거든요. 아마 추억 돋으실 겁니다. 요거가 대격변 때니까 대격변 때 만렙입니다. 85렙. 그래갖고 85렙 딱 찍고 이제 그때 이제 군대도 제대하고 학교 다니면서 이제 동시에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요때 딱 접었는데, 그래서 요거도 회드고요. 그때 키웠던 남자 타우렌 드루이드입니다. 그 당시에 드루이드가 요거밖에 없었네요. 요즘은 이제 직업 제한 풀렸다 하는데, 근데 잠깐 만들어 봤는데 여전히 호드 쪽에서는 드루이드랑 트롤? 맞죠? 그렇게 두 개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뭔가 제가 잘 정보를 하도 안 해갖고 잘못 알고 있었나 봅니다. 그쵸, 그쵸. 그렇게 해서 요게 제 메인 캐릭터고요. 얘는 이제 그냥 재미로 키웠던 캐릭터고, 요 친구는 이제 회드 그때 그 당시에 저 꽤 풀템 맞췄었거든요. 리치왕 하드 빼고 다 잡았었습니다. 신드라 하드까지. 리치왕 하드 어렵더라고요. <laughs> 옛날에 엄청 추억 돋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때 리치왕 25인 하드 빼고는 나머지 풀템 다 맞췄었던 건데, 이제 대격변 넘어가면서 이제 영던도 못 돌고 접었으니까 아마 대격변 퀘스트 녹템 파템마 이런 걸 겁니다. 그렇고요. 아무튼 그건 다 키우고 나서 이제 요거 뭐 다른 컨텐츠 없을까 해서 좀 도움되는 캐릭터로 그 탱커 한번 키워보려고 키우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지금 바로 삭제하면 될 것 같고요. 새로 시작하는 거니까 지금 삭제합시다. 삭제. 과감하게 남자답게. 아이디 군파르타커스 스파르타커스 그때 보던 거라서 아이디는 이렇게 만들었었습니다. 별 의미는 없어요. 과감하게 지금 삭제 합니다.
그리고 이제 추억팔이에서 요 친구 이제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닉은 군베어라고, 저 이제 군대에서 만든 곰 캐릭터, 드루이드가 곰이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뭐 하면은 상징하는 거 하면은 그래서 군베어라고 지었는데 저거 놓고 보니까 되게 건베어가 됐네요. 어떻게 보니까 저런. <laughs> 그래가지고 뭐 총곰 됐습니다. 총곰. 예. 아무튼 군베어라고 읽으시면 되고 이제 뭐 괜찮습니다. 이제 그 조만간에 삭제될 캐릭터이기 때문에. 내가 알기로 요거 그걸 건데. 그렇지. 난다! 난다! 나도 빨리 날고 싶다. 보이시죠? 보이시죠? 인증합니다. 여기, 여기. 왕을 쓰러뜨린 자, 리치왕 잡아야지 되는 거죠. 리치왕 하드 빼고 잡았습니다. 솔직히 신드라 하드는 겁나 어렵게 잡았어요. <laughs> 그 당시에 막공이어가지고 좀 어렵더라고요. 아무튼 와, 지금 이거 지울라니까 아깝다. 이거 와, 극지 비행술이랑 빠른 비행술 배운다고 돈 좀 드는 건데 지울라니까 좀 아깝나 얘. 막 먹먹하네 벌써 생각만 해도. 그나저나 그래 빨리 가보자 일단. 좀 시점 좀 크게 해갖고. 하지만 약속은 약속이니만큼 약속을 지키는 스트리머, 슈퍼 스트리머. 손가락에 가지 않지만 보이십니까? 손이 막 부들부들 떨리네요. 이거 그래도 꽤 오래 플레이한 그런 친구인데. 뜸들이지 않습니다. 아, 기가 막힌다. 간다. 갑니다. 간다. 이야, 저 계속. 중성화 수술 당하면 아마 이런 표정이 아닐까요? 전자 타입. 하지만 과거는 과거일 뿐 저는 과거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자.